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 위에 한인 제일 침례교회가 탄생하게 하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이 구원을 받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귀한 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시간 하나님 얘기와 예수님 얘기 그리고 부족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역사하신 얘기를 나눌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직 이 시간 예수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랜만에 고향에 왔습니다. 예, 저희 부부는 1978년에 러벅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저의 첫 일터는 오시가에 있는 레드 랍스터, 거기서 처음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는 통신사였습니다. 근데 때 아니고 그것도 아닌 요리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레드 랍스터에서 근무를 했더니 금배지를 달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Chinese Kitchen, 거기에서 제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요리사로 또 managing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요리사를 제가 트레이닝 하게 됐어요. 그래서 Chinese Kitchen이 많이 이렇게 성장하면서 저도 이제 달라스로 이사를 가서 식당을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83년도에 달라스 이사를 가서 식당을 시작했는데 세계로 번창하게 됐어요. 그래서 참 너무나 나에게는 바쁜 시간이었고 교회는 다녔지만 그냥 자리만 따뜻하게 하고 예배 드린 후에는 그냥 식당으로 가서 일하고 그렇게 뭐 성경 공부도 없고 친교도 없이 그렇게 그냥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교회에서 진행 중인 3 Days, Tres Días라고 그러죠. 거기에 가서 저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는 러벅서부터 달러스로 이사해서 10년, 15년을 다니면서도 예수님이 믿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은 나를 안다고? 어떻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도 믿어지질 않았어요. 근데 그 영성훈련에 가서 드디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내 주로 영접하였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많은 훈련을 통해서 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도 많은 돈을 벌었지만 우리 집에 권총강도가 들어서 모든 것을 잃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아내가 많이 다쳐서 우리 일생에 큰 고난이 닥쳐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역이민 한다고 한국에 가서 잠시 머물렀지만 자녀들 때문에 자녀들이 적응을 못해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오면서 러벅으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6명이서 창립 멤버가 되었고 이 갈보리 한인 제일침례교회가 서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교회가 성장하면서 우리가 러벅 교회로, 러벅 한인 침례교회로 이름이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살면서 이제 교회가 부흥이 되어서 120명 정도 성도가 불어나게 되었어요. 합스, 그 다음에 저쪽 아말릴로, 또 밀륜 오데사까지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런 그 성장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과테말라에 제가 선교, 우리 러벅 한인침례 교회 대표로 과테말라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교의 꿈을 주게 되었고, 그때 제가 선교사가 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저희 부부가 이제 침례교 재단에서 하는 미국 침례교회죠. IMB 선교센터에 가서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준비 중에 있었는데 소련 다슈켄트에서 저희들이 오퍼가 왔어요. 거기서 선교사로 자기들이 우리를 받아주겠다고. 그런데 저희는 1대 목사님 손영호 목사님하고 2대 목사님인 저기 박헌주 목사님께서 베이징에서 선교를 하고 있었어요. 거기서 같이 팀워크로 일하자고 그래갖고 그쪽으로 간다고 이제 했는데 네 번을 선교를 가서 거기서 이제 가고자 했는데 그걸 못 갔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제3지역으로 이렇게 선교사를 받지를 않아가지고, 그래서 저희 부부가 그때부터 이제 단기로 선교하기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징과 연변과 대련을 이제 여러 차례 다니면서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은 요리사, 요리 강습하고, 이게 세미나 한다 그러면 사람이 모이질 않아요. 근데 요리 강습을 한다 그러니까 줄을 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희 부부가 이제 요리 강습하면서 전도 훈련을 시켰죠. 그래서 이제 그거 전도 훈련 끝나면 이제 수출입에 나가서 이제 전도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저희들이 이제 그냥 잠깐 단기 선교로만 2주씩, 길게는 한 달씩 이렇게 다니면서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사진을 보고 하자면 여기는 저기 South Africa, South Africa에서 이제 길거리에서 이렇게 전도하면서 예수님 영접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분들이 그 다음 주일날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훈련 금방 했던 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훈련 시켜가지고 같이 이제 수출에 나가서 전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담임 목사님이신 박인하 목사님하고 이제 해외 선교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저희는 이제 예수님 자랑, 하나님 자랑, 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예수님을 그때부터 자랑을 하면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 기쁜 소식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미종족 나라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많은 나라가 있는데 부탄과 네팔, 방글라데시, 인도, 태국, 미얀마 이제 그렇게 다니고 사우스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그 다음에 코스타리카까지 저희들이 다니면서 요리 강습하면서 전도하고 그게 저희들이 일상에 대해서 1년이면 적어도 두 번씩은 나가서 이제 선교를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 부부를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하는 저희들 삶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로 자기가 가장 잘하는 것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돈도 좋고 명예도 좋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부에게 더 좋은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그런 귀한 사역을 맡겨주셨습니다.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지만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다음 기회가 있다면 저희 선교 여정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말씀하실 때 잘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삶을 조정하여서 순종하고 나가시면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해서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복된 인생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God bless you everyone. Thank you.